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 오늘 이 자리에서 2025 현대 베뉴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베뉴는 단순한 소형 SUV가 아니라 현대차가 추구하는 미래 비전과 젊은 세대의 라이프스타일을 그대로 담아낸 모델입니다. 2025 베뉴는 외관에서부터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당당한 차체 비율과 대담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현대의 시그니처 그릴 디자인은 베뉴만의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세련된 LED 라이트와 공기역학적 실루엣은 도시의 도로 위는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특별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시트와 감각적인 ambient lighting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공간 활용 또한 뛰어나 가족, 친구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2025 베뉴는 단순히 디자인에 머물지 않습니다. 첨단 안전 사양과 스마트 드라이빙 기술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됩니다. 또한 효율적이고 강력한 엔진 성능은 운전의 즐거움과 경제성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현대차는 베뉴를 통해 도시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는 단지 이동 수단을 넘어 더 나은 라이프스타일을 가능하게 하는 동반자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직접 경험하실 2025 현대 베뉴는 젊음, 혁신, 그리고 자신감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 오늘 이 자리에서 2025 현대 베뉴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베뉴는 단순한 소형 SUV가 아니라 현대차가 추구하는 미래 비전과 젊은 세대의 라이프스타일을 그대로 담아낸 모델입니다. 2025 베뉴는 외관에서부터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당당한 차체 비율과 대담한 캐릭터 라인, 그리고 현대의 시그니처 그릴 디자인은 베뉴만의 독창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세련된 LED 라이트와 공기역학적 실루엣은 도시의 도로 위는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특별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경험을 제공하며, 프리미엄 시트와 감각적인 ambient lighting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공간 활용 또한 뛰어나 가족, 친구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2025 베뉴는 단순히 디자인에 머물지 않습니다. 첨단 안전